했고 그 전에 이 전일 경주, 어제 경기는 우승급 경기 어떻게 펼쳐졌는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어제 우승급 1경주였습니다. 우승급 1경주 관전 포인트. 자, 노태경 선수와 최순영 선수, 최창훈 선수의 3강 구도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세 명의 선수가 일단은 앞뒤로 붙어 타면서 서로가 서로를 의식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금요일날 끌려다녔던 2번 남승우가 일단 선행으로 앞장을 섰고 그 뒤를 공략했죠. 자, 3번 노태경, 7번 최창훈, 자, 1번 최순영 추입 대결입니다. 자, 세 명의 추입 대결인데 자, 컨디션 좋습니다. 1번 최순영 선수 짜릿한 추입승입니다.
네, 마지막까지 최순영 선수 집중력을 발휘해봤고요. 우수 준결승 두 번째 경주입니다. 일단 특선급 출신의 세 선수, 강급자 인지도를 확보한 세 선수가 김현공, 김치범, 그리고 김지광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1번, 5번, 6번 세 명 모두 짧게 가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일단 뒤에 전부 다 있지요. 자, 하지만 4번 이성민 선수, 자, 강하게 선행으로 주도를 했고 3번 이성광 선수가 3코너 재치기를 구사했는데 역시 노련하게 몸싸움 살리면서 이성광 뒤를 노렸던 역시 김영훈 선수 추입승을 챙겼습니다.
네. 네, 김영곤 추입도 대단했지만 이성광 선수의 선행력도 대단했습니다. 자, 우수 준결 마지막 경주 3경주입니다.
역시나 주도권 다툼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5번 고요한 선수, 4번 권정국 선수, 자, 힘대결을 펼치자. 자, 2번 원신재 선수 뒤늦게 자, 1, 2코너 재치기로 반격을 시도했는데 자, 힘을 너무나 몰아쓰면서 뒷심 부족 3착에 머물렀습니다.
네.
역시 뒤를 노렸죠. 자, 1번 전종원 선수 마크력 발휘했던 김정태 1, 2착했습니다.
네, 쌍승 22.9배, 삼복승에서는 6.0배가 나왔던 우수 준결승 경기였고요. 자, 마지막 우수 경기 7경주 보시겠습니다.
자, 6번 김시진 선수가 선행으로 앞장을 섰고요. 자, 김시진과 친분이 있었죠. 자, 1번 김우현 선수, 자, 탄력 받으면서 자, 김우현도 역시 선행은 부담이 되지만 1, 2코너 재치기, 1, 2코너 재치기는 역시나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끝까지 체력이 유지되었고, 자, 김우현 초주 마크 노렸죠. 자, 3번 홍석한 선수 역시 노련하게 추입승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한때를 누렸던 3번 홍석환 선수, 자, 이름에 맞는 활약상을 보였었던 경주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제 경기 우승급 하이라이트 준결승 경기를 포함해서 이